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박종석입니다. 왜 내가 산 주식은 항상 반토막이 나는 것일까? 저도 굉장히 주식 투자에 대해서 고민하고 실패를 경험하고 왜 내가 사는 것마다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것일까 굉장히 괴롭고 고민했던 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저 같은 초보자들은 보통 주식이 크게 떨어질 때만 매수를 합니다. 어? 지난달보다 거의 10%나 떨어졌네? 삼성 같은 대기업은 곧 주가를 회복하겠지? 요새 은행이자도 1.5%밖에 되지 않는데 정기예금이나 적금보다 훨씬 낫네. 들어가자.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 같은 초보자도 알만한 유명한 주식들이 5% 이상 급락했을 때 저 같은 사람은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의 분기말 리포트나 실적, R&D 일정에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고 최근 1년간의 고점이 얼마였는데 저점이 얼마니까 이 정도는 곧 회복할 것이라는 아무런 근거 없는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에이, 설마 삼성이 망하겠어? 물론 삼성 같은 큰 기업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 특히 저 같은 개미들은 언제나 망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들의 가장 큰 오해 중 한 가지는 주가가 10에서 20% 정도 하락하면 그 기업도 그만큼의 타격을 입을 테니 자사주 매입이나 무상증자 같은 즉각적인 주가 회복을 위한 대응을 적극적으로 할 거다. 이러한 안일한 생각입니다. 사실 대기업은 주가의 단기적인 변동에 생각하는 것처럼 큰 타격을 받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개발 투자나 순이익의 조정, 관리, 분식회계 등으로 의도적으로 자사주의 주가를 낮추는 경우도 많습니다. 두 번째, 공매도의 개념을 전혀 모른다. 주식 투자의 격언 중에 떨어지는 칼날을 손으로 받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가 매수는 무척 신중하고 계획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바겐세일처럼 무턱대고 싸다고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공매도의 정의는 내가 가진 주식이 없는 상태에서 매도 주문을 먼저 행사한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없는 주식을 먼저 팔고 결제일이 돌아오는 3일 안에 해당 주식을 구해서 매입자에게 돌려주면 되는 것이지요. 간단히 말하면 3일 후 가격으로 주식을 차용해 와서 오늘 가격에 파는 것입니다. 주가가 폭락하는 장에서라면 공매도를 통해서 아주 큰 시세 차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19년 8월 5일 기준으로 신라젠이라는 주식의 종목이 폭락할 거라고 예상하고 매도 주문을 냈을 경우 8월 5일 기준으로는 21,000원에 신라젠 주식을 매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3일 후인 8월 8일 주가가 14,000원 정도로 떨어졌다면 이 투자자는 14,000원의 주식을 사서 결제를 해주고 주당 7,000원의 시세 차익을 공매도로 인해서 얻게 되는 방식이죠. 그런데 문제는 예상대로 주가가 하락되면 큰 이익이 생기지만 만약에 주가가 오르면 공매도를 한 투자자는 엄청난 손해를 보게 됩니다. 또 만약에 3일 안에 주식을 확보하지 못해 결제 불이행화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는 것이죠. 이를 막기 위해서 공매도에 투자한 세력들은 무슨 수를 써더라도 의도적으로 주가를 폭락시킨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무척 조직적이고 준비된 자본금의 단위가 기본적으로 수천억 이상이기 때문에 개미 투자들이 아무리 저가 매수세에 유입한다고 해도 절대 주가가 방어가 되질 않습니다. 즉, 세력이 공매도를 치기로 마음먹은 주식은 한동안은 반등 없이 계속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2017년에 비트코인에 그렇게 열을 올린 이유도 공매도가 불가능하기에 상대적으로 주식보다 개미들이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다, 이런 점에 착안한 것이었지요. 내가 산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 이유 그 세 번째, PBR, PER이 어떤 의미인지조차 모른다. PBR이란 Price Book Value Ratio라는 것으로 주가를 1주당 순자산과 비교하여 나눈 수치입니다. 순자산이란 대차대조표의 총자본에서 부채를 차감한 뒤의 금액인데, 만약 회사가 망한다고 해도 주주가 배당받을 수 있는 안전자산의 가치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PBR은 재무적인 측면에서 그 회사의 안전성을 가늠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척도가 됩니다. 중소기업, 특히 내가 잘 모르는 코스닥 기업의 미래 가치 투자를 할 때는 순자산을 반드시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순자산이 큰 회사는 그만큼 PBR이 상대적으로 낮겠죠. 이 의미는 재무구조가 그만큼 튼튼하고 안정적이란 뜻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삼성전자처럼 말이지요. PBR이 낮을수록 회사의 자산가치가 아직 증시에서 저평가되고 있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 상대적으로 기업의 성장력, 수익력이 높다는 뜻으로도 해석이 됩니다.
PER, Price Earning Ratio라는 주가의 수익 비율을 뜻하는 것으로 어떤 회사의 주식 가치가 실제로 어느 정도의 가치이고 실제보다 고평가됐는지 혹은 저평가됐는지를 가늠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PER은 어떤 회사의 주가가 한 주당 순이익을 얼마나 낼 수 있느냐, 이것과 이것을 나눈 값을 말합니다. 한 주에 10,000원 하는 회사 주식이 예를 들어 1년에 주당 1,000원의 순이익을 낸다면 PER은 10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단순히 PER이 낮으면 순이익률이 높으니까 무조건 좋은 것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순이익을 줄이고 안정적인 기업 운영을 한다거나 장기적으로 R&D에 투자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PER을 평가할 때는 반드시 상대적인, 특히 동종업계의 리딩 기업, 규모가 비슷한 회사들과 비교를 해본 뒤에 투자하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물론 PBR이나 PER 같은 개념들을 모른다고 해서 반드시 투자에 실패하진 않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성적인 데이터와 실적에 근거한 투자가 아니라 네이버 카페나 카카오톡, 증권가 찌라시를 보고 투자를 많이 하죠. 무척 감정적이고 충동적으로 몇 년치 연봉을 뭐라는 회사인지도 모르는 곳에 쏟아붓습니다. 심지어 상장조차 안 한 장외 주식에 수억 원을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물론 묻지마 투자가 크게 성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확률이 아주 아주 낮을 뿐이지만요. 자존심이나 고집, 욕심과 초조함, 혹은 다른 사람의 말만 믿고 주식을 사고 판 경험은 없으십니까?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건 과연 투자인가요? 아니면 도박입니까?